안녕하세요 여러분. <laughs> 성공합시다. 자, 오늘은요, 우리가 마지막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시기 그 마지막 주간 중에서 목요일 날이에요. 금요일 날 오후에 돌아가시거든요. 그러니까 진짜 마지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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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이죠. 이 목요일 저녁에 제자들하고 마지막 만찬을 하시거든요. 근데 그게 유월절 식사예요. 이 유월절 식사를 통해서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과 구원에 대해서 다시 얘기해 주시거든요. 한번 본문 들어가서 보도록 할게요. 자, 십이 절. 무교절의 첫날 곧 유월절 양 잡는 날에 제자들이 예수께 여짜오되 우리가 어디로 가서 예, 선생님께서 유월절 음식을 잡수시게 준비하기를 원하시나이까 하매. 자, 여기에 보니까 무교절 첫날 이렇게 되어 있죠. 원래 무교절하고 유월절은 붙어 있다고 그랬잖아요. 유월절 그 바로 연결돼 가지고 무교절을 일주일 동안 지키는데 예수님 당시에는 유월절 준비일부터 무교절을 지내고 있다는 것을 바로 어제 얘기했어요. <laughs> 기억나시죠? 네, 기억 안 하셔도 돼요. 무한 반복하면 되니까요. <laughs> 자, 유월절은 유대인들에게 아주 아주 중요한 절기였어요. 그리고 이날 저녁에는 유월절 식사를 했어요. 제자들은 바로 그 유월절 식사할 장소를 걱정하면서 예수님께 물어보는 장면인 거예요. 자, 십삼 절. 예수께서 제자 중에 둘을 보내시며 이르시되 성내로 들어가라. 그리하면 물 한 동이를 가지고 가는 사람을 만나리니 그를 따라가서 어디든지 그가 들어가는 그 집 주인에게 이르되 선생님의 말씀이 내가 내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 음식을 먹을 나의 객실이 어디 있느냐 하시더라 하라. 그리하면 자리를 펴고 준비한 큰 다락방을 보이리니 거기서 우리를 위하여 준비하라 하시니 제자들이 나가 성내로 들어가서 예수께서 하시던 말씀대로 만나 유월절 음식을 준비하니라. 자, 이 내용 들으니까 떠오르는 장면 있지 않나요? 네, 바로 나귀 사건이죠. 예, 건너편 마을에 가서 나귀 데리고 오라고 그러잖아요. 그때 주께서 쓰시고자 하면 풀릴 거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사실 유월절 저녁에 그 저녁 먹을 장소를 지금 이 순간에 구한다는 거는 너무나 어려웠어요. 유월절에는 성 안에서 그 식사를 해야 됐거든요. 그러니까 뭐 지금 전 세계에서 모여든 인파 때문에 그런 장소를 구하는 게 마땅치 않았던 거죠. 그러니까 제자들이 걱정을 했고 예수님한테 물어봤는데 지금 어떻게 얘기하셨어요? 성 안으로 가면 분명히 물동이를 가진 그 사람을 만나게 될 건데 그 사람을 따라가면 예수님의 식사 장소를 보여달라고 하면 다락방을 보여줄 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렇게 얘기한 대로 제자들이 나갔고 정말 그 물동이를 가진 사람을 만났고 그 말씀대로 모든 것이 이루어졌어요.
뭐 생각해보면 굉장히 신기하고 어, 어떻게 이런 우연이 있을 수 있지? 뭐 이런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요. 사실 그거는 이제 시대적 배경을 사용하셔서 하나님이 하신 일이기도 해요. 물론 나귀 사건처럼 하나님이시니까 하실 수 있는 일이기도 했고요. 자, 여기에서 보면 제자들에게 성 안에 들어가면 물동이를 가진 사람을 만나게 될 거라고 하잖아요. 여러분, 이 사람이 남자일까요? 여자일까요? <laughs> 네, 이때 당시는 사실은 거의 물동이를 진 사람은 여자였어요. 근데 엔아이브이 성경, 이제 영어 성경으로 보면 이게 남자라고 되어 있거든요. 근데 원어에도 남자로 되어 있대요. 그러니까 남자가 물동이를 진다, 이것도 굉장히 특별한 상황이에요. 근데 그것이 그 사람이 에세네파 사람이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어요. 에세네파는 정말 경건을 추구하는 그런 공동체였어요. 세상이 너무나 정말 보기에 역겹고 종교 지도자들이 하는 건 정말 볼 수가 없고 이러니까 세상을 떠나서 소위 광야에서 지내면서 정말 경건 생활에 목숨을 건 사람들이었어요. 물론 도시에 사는 에세네파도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 유월절이니까 모두가 지금 성 안에 들어왔다고 보시면 돼요. 또 이 에세네파는요, 독신인 경우가 되게 많았대요. 그러니까 집에 물 기를 여자가 없는 거죠. <laughs> 그래서 남자지만 물동이를 들고 물을 기르러 갈 수밖에 없었어요. 그러니까 그 당시 사람들은요, 물동이를 가진 남자를 보면 아, 저 사람은 에세네파 사람이구나, 이렇게 추측할 수 있었던 거죠. 또 에세네파 사람들은 굉장히 경건 생활을 중요시 여겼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을 굉장히 실천하며 살았던 사람들이에요. 어, 이웃사랑에 보면 뭐 특별히 베이직의 나그네 환대법, 고아와 과부를 돌봐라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이 사람들이 찾아와가지고 아, 우리 선생님이 지금 유월절 지낼 곳을 찾고 있다 이러면 이제 나그네이잖아요. 그러니까 나그네 환대법에 의해서 당연히 자기 집을 내주는 그런 문화였어요. 그러니까 이런 배경에서 지금 이 유월절 장소가 정해지고 있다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알고 보니까 재밌죠? <laughs> 성경은 정말 연구하면 연구할수록 너무 재밌어요. 그러니까 내가 <laughs> 잠자는 것보다 성경 연구하는 게 좋아서 이렇게 연구하고 여러분하고 나누고 있잖아요. 하, 나누면서 더 풍성해지고 너무 즐거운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한번 보면요. 십칠 절. 저물매 그 열두를 데리고 가서 다 앉아 먹을 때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한 사람과 곧 나와 함께 먹는 자가 나를 팔리라 하신대. 자, 예수님의 말씀대로 다 준비가 되었고 유월절 식사를 이제 저녁이 돼서 하게 되죠. 근데 예수님께서 너희 중에 한 사람이 나를 팔 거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분위기 싸해졌겠죠. 자, 십구 절. 그들이 근심하며, 근심할 수밖에 없었죠. <laughs> 자, 하나씩 하나씩 나는 아니지요 하고 말하기 시작하니 그들에게 이르시되 열두 중에 하나 곧 나와 함께 그릇에 손을 넣는 자니라.
제자들이 얼마나 진짜 어, 이 중에 지금 예수님 팔자가 있다니까 걱정이 되는 거잖아요. 근데 자기는 아니고 싶잖아요. 그러니까 돌아가면서 어, 저는 아니죠. 저는 아니죠. 막 이렇게 <laughs> 얘기하고 있는 장면이에요. 이때 예수님께서 나랑 같이 접시에 빵을 적시는 사람이 바로 그 사람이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죠. 굉장히 가까이 앉아 있다는 것을 암시하고 있죠. 여러분, 여기서 제가 조금 더 설명을 할까 하다가 우리가 또 누가복음, 요한복음을 볼 거잖아요. 어, 특별히 요한복음의 이 다락방 식사와 다락방 강론이 아주 깊이 있게 설명이 되어 있거든요. 그때 제가 더 깊이 있게 재밌게 말씀드릴게요. 기대되시죠? <laughs> 요한복음까지 계속 쭉 같이 가요. 자, 그리고 이십일 절, 인자는 자기에 대하여 기록된 대로 가거니와 인자를 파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으리로다. 그 사람은 차라리 나지 아니하였으면 자기에게 좋을 뻔하였느니라 하시니라. 자, 예수님은 인자는 성경의 예언대로 말씀대로 떠나지만 그를 판 자는 반드시 화를 당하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세요. 그러면서 맨 뒤에 뭐라고 하시냐면은 아, 차라리 안 태어났으면 좋을 뻔했다, 그 사람한테는, 이렇게 얘기하시죠. 이거는 깊은 슬픔과 애통을 수사학적으로 표현한 거예요. 자, 여기서는 이렇게 넘어가지만 마태복음에 보면 예수님이 유다인 것을 완전히 밝히시잖아요. 그래서 많은 학자들이 유다가 지금 이제 이 장소를 떠나서 군인들을 데리고 함께 다시 예수님을 찾아왔다고 말하거든요. 상식적으로 생각해봐도 사실 이런 말을 듣고 그 자리에 앉아있기가 쉽지 않았을 거예요. 완전 들통난 거잖아요. 자, 이십이 절. 그들이 먹을 때에 예수께서 떡을 가지사 축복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받으라, 이것은 내 몸이라 하시고 또 잔을 가지사 감사 기도하시고 그들에게 주시니 다 이를 마시매 이르시되 이것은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자, 예수님은 떡과 포도주를 나눠주시면서 그 의미를 설명해 주셨어요. 떡을 떼어주시면서 이것은 나의 몸이다 얘기를 하셨고, 포도주를 나눠주시면서 이것은 나의 피다 말씀하셨어요. 자, 여기서 떡을 떼다라는 의미에는 으깨다, 부서뜨리다 뭐 이런 의미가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몸이 십자가에서 찢어질 것이라는 것을 상징하고 있는 거죠. 또 특별히 포도주에 대해서는 많은 사람을 위해서 흘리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라고 말씀하고 있죠. 사실 이 장면은요, 유월절에 죽임당한 어린 양을 떠올려요. 그때 문설주에 발리기 위해서 죽임당한 그 어린 양이 예수님을 예표하고 있는 거예요. 믿음으로 하나님이 모세에게 명령한 대로 유월절 어린 양을 죽여서 그 피를 문설주에 받은 집은 다 구원을 받았잖아요. 죽음이 pass over, 넘어갔잖아요. 그들이 그렇게 구원을 얻은 것처럼 이제는 예수님의 피를 통해서 완전한 구원을 얻게 될 것이라는 것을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또 언약의 피는요, 예레미야의 새 언약에 근거하고 있거든요. 한번 볼게요. 예레미야 삼십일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사 절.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르르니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에 새 언약을 맺으리라. 이 언약은 내가 그들의 조상들의 손을 잡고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던 날에 맺은 것과 같이 아니할 것은 내가 그들의 남편이 되었어도 그들이 내 언약을 깨트렸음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나 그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과 맺은 언약은 이러하니 곧 내가 나의 법을 그들의 속에 두며 그들의 마음에 기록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들이 다시는 각기 이웃과 형제를 가리켜 이르기를 너는 여호와를 알라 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작은 자부터 큰 자까지 다 나를 알기 때문이니라. 내가 그들의 악행을 사하고 다시는 그 죄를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자, 여기에 보면 마음판에 새긴 새 언약을 얘기하고 있잖아요. 과거에 하나님께서 정말 그 이스라엘의 남편이 되어주셔서 언약을 만드셨는데 그들이 깨버렸잖아요. 아내로서의 역할을 하지 않고 바람났잖아요. 이방신을 섬겼잖아요. 근데 그걸로는 이제 안 된다는 걸 아니까 이제는 마음판에 새 언약을 새겨주시겠다는 거예요. 그 새 언약이 예수님의 피에 의해서 성취된다는 것을 뜻하고 있어요. 자, 구약에서는요, 하나님께 나아가기 위해서는 희생 제물이 필요했잖아요. 이제 새 언약에서는 예수님의 피가 필요한 건 거예요. 예수님의 보혈로 맺어진 새 언약은 죄로 인해서 끊어졌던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영원히 다시 붙여주었어요. 완전 감동이지 않나요? 자, 이십오 절 볼게요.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포도나무에서 난 것을 하나님 나라에서 새 것으로 마시는 날까지 다시 마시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이에 그들이 찬미하고 감람산으로 가니라. 예수님께서는 다시는 포도나무 열매로 맺은 것을 마시지 않을 것이라고 말씀하세요. 이것은요, 우리 구원의 성격을 말해주고 있어요. 예수님의 대속의 죽음은요, 온전하고 완전해서 영단번에 이루어졌음을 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시 해야 되는 게 아닌 거죠. 동물 제사처럼 정말 죄를 지을 때마다 해야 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한 번으로 끝났다는 거예요. 또 구원이라는 것은 우리의 어떠함이 아니라 주님에 의해서 주어진 것이고, 우리가 그 그리스도의 신부가 되는 그 자격을 온전히 갖출 때까지 만들어 가실 것이라는 하나님의 의지가 담겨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주님의 언약이 결국은 우리가 완전한 주님의 신부가 되게 하실 거라는 거죠. 정말 이게 소망이에요. 자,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첫 번째, 하나님의 말씀은 신실하게 성취된다는 것을 볼 수 있어요. 두 번째, 우리는 주님의 살과 피를 마시며 살아야 함도 깨달아요. 사람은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주님의 말씀으로 산다고 이미 신명기에서 말씀하셨잖아요. 뭐 우리의 육신도 한번 생각해보면요, 우리가 어떤 거를 먹느냐에 따라서 건강 상태가 달라져요. 맨날 인스턴트 뭐 이런 거 먹으면 당연히 몸이 나빠지잖아요. 영의 양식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주님은 우리에게 내가 생명의 떡이다, 나를 먹고 마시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이것이 우리의 특권이자 유일한 양식이어야 해요. 여러분은 매일 무엇을 먹고 마시나요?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시고 계시죠? <laughs> 일단 아침밥은 든든히 같이 먹고 있잖아요. 사실 이 십자가의 죽음이 나를 살리신 사건이라는 것이 살갑게 다가올 때, 그게 정말 선명해질 때 우리의 인생은 달라질 수 있어요. 또 우리가 양질의 영의 양식을 먹을 때 건강해질 수 있어요. 세 번째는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은 영원하다는 거예요. 이 말은요, 우리의 구원의 완성은 완전히 확정되었다는 사실이죠. 가끔 우리의 모습을 보면 너무 절망스럽고 한심해서 진짜 좌절되는 순간들이 있잖아요. 그러면서 이래가지고 구원 받겠어? 이런 생각이 스물스물 올라올 때도 있잖아요. 그런데 그, 그때마다 우리는 당황하지 말아야 돼요. 너무나 당연한 과정이에요. 하나님이 우리를 의인이라고 칭해 주셨지만 그 의인이 되기까지는 시간이 걸려요. 우리는 한 사람 아담의 불순종으로 인해서 망가졌어요. 하나님하고 끊어졌어요. 그런데 또 한 사람 예수님을 통해서 그 망가진 상태에서 고쳐지고 있는 건 거예요. 끊어졌던 하나님하고 다시 붙은 관계가 된 거예요. 여러분, 고쳐지는 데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어제보다 나으면 되는 거예요. 뭐 며칠 후퇴했다가 다시 가는 것도 괜찮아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우리 구원은 이미 정해져 있다는 사실이죠. 그러니까 시간에 조급하지 말고 구원의 완성을 바라보면서 성화 과정을 즐겼으면 좋겠어요. 물론 내가 성숙해진다는 게 쉽지 않아요. 그런데 주님의 뜻대로 살아보는 거에 가치를 느끼면서 조금씩 실천하다 보면 분명히 우리는 어느 순간에 달라진 사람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그 달라진 내 모습 속에서 주님의 열심과 무한한 사랑을 느끼게 되면 좋겠어요. 또 하나는 늘 그렇지만 나의 달라짐은 주위의 달라짐의 시작이잖아요. 나로 인해서 내 주위가 달라지잖아요.
그러니까 나의 작은 스텝은 나뿐만 아니라 내가 속해 있는 공동체를 살리는 스텝임을 잊지 말고 책임감을 가지고 은혜를 구하면서 나아가야 해요. 오늘도 건강한 영과 육의 양식을 먹으며 건강한 거 먹은 티를 팍팍 내면서 고고싱 해요.